미쉘, 미니짱 등 화장품 냉장고 비교 영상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미쉘 무소음 화장품 냉장고로 화장품을 신선하게 25L 넉넉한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메탈실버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. 4위입니다. 미니짱 냉장고는 좁은 공간에 딱 맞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음료나 간단한 식품 보관에 용이하며 차량이나 원룸, 업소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. 3위입니다. JENMV 미니 냉장고로 시원한 여름을 49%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냉온 기능, 저소음 설계로 어디든 편리하게, 선물로도 안성맞춤. 2위입니다. 루컴즈 미니 냉장고로 캠핑을 더 시원하게 54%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푸른빛 디자인이 매력적인 냉장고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드세요. 1위입니다. Mochae 미니 냉장고로 화장품을 신선하게, 투명 도어로 내용물 확인이 쉽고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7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.